문산역 3차 동문 디 이스트 센트럴 견본주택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지금부터 만나보실 74제곱미터 타입은 249세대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선호해 주시는 타입인데요. 네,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설계했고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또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드레스룸과 팬트리 등 여유 있는 수납 공간을 적용해서 공간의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견본주택은 확장 및 유상 옵션형으로 건립된 점 참고하시면서 그럼 지금부터 세대 내부로 들어가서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깔끔함이 돋보이는 현관입니다. 매일 드나드는 공간인 만큼 관리가 중요한 곳인데요. 양쪽에 수납 공간을 둬서 심플하면서도 정돈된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바닥은 고급 바닥 타일과 엔지니어드 스톤 디딤석으로 견고하고 고급스럽게 마감해서 밝고 세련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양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내부의 수납을 도와주는 선반과 다양한 기능성 수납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부에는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도록 공간을 뒀고 조명 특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하부 간접 조명으로 보다 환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발장 맞은편에는 현관 창고가 있는데요. 시스템 선반이 있어서 부피가 큰 운동용품이나 아웃도어 용품들을 보관해 두시기에 용이합니다. 실용적인 거울 도어로 옷 매무새를 점검하실 수 있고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시트 판넬의 벽마감이 현관의 인테리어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현관에는 외출 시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제공됩니다. 유상 옵션 품목인 3연동 슬라이딩 현관 중문이 현관과 실내 공간을 분리합니다.
실내에서 만나는 첫 번째 공간은 바로 공용욕실인데요. 위생이 중요한 공간인 만큼 꼭 필요한 것들만 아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갖추고 있네요. 편리한 측면 수납 공간이 있는 세라믹 욕조를 비롯해서 세면대와 엔지니어드 스톤 선반까지 기본으로 시공해드립니다. 오픈 수납장이 있는 여닫이 거울 수납장이 욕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있죠. 그리고 선반 위를 디퓨저나 소품들로 장식할 수 있고 내부에는 수건과 욕실용품들을 알차게 보관해 두실 수 있습니다. 또 욕실 바닥 난방이 들어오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리모컨이 포함된 천장형 욕실 복합 환풍기를 유상 옵션으로 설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살펴보실 공간은 침실 3입니다. 전면에 큰 창을 통해서 채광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고 LED 조명으로 야간에도 밝은 실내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각 침실에는 유상 옵션으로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실 수 있고 유상 옵션으로 준비하고 있는 공기청정 시스템 선택 시 쾌적한 공기 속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강마루가 기본으로 시공되고 유상 옵션 품목인 광폭 강마루 바닥재로도 마감하실 수 있습니다. 확장 시 제공되는 붙박이장은 내부 공간이 넉넉해서 옷과 가방, 소품 등을 언제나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각 공간을 연결하는 복도는 포인트 월 타일 유상 옵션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할 공간은 침실 2입니다. 침실 2는 큰 창이 있어서 통풍과 채광이 뛰어난데요. 선호하시는 분위기로 인테리어 하셔서 우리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2에도 필요에 따라 붙박이장을 유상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맛있는 요리가 완성되는 주방입니다. 74㎡ 타입의 주방은 뉴트럴 컬러의 세련된 분위기로 연출했는데요. 거실창과 맞통풍이 되기 때문에 환기가 쉽고 가사 동선을 보다 효율적으로 배려한 주방 가구 배치가 그 특징인데요. 한 곳씩 살펴보시죠. 먼저 우물천장을 적용하고 직간접 조명으로 공간감과 인테리어 효과를 더했습니다. 유상 옵션 선택 시 제공되는 가전 소물장은 상하부 모두 수납 공간을 뒀고 상판에는 주방 소가전을 두고 홈카페나 홈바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와이드 주방 평면 특화 옵션 미선택 시에는 수납을 강화한 알파룸에 수납 선반을 별도로 선택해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공간이 충분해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큰 냄비나 대량 구매하신 식재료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겠네요. 주방 가전 유상 옵션으로는 돌출되는 부분 없이 꼭 맞는 비스포크 냉장고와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74㎡ 타입의 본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상하부 충분한 수납 공간과 함께 아일랜드 상판과 주방 상판, 벽체까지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 유상 옵션으로 통일감 있게 마감해 볼 수 있겠습니다. 조리 공간에는 조명 특화 유상 옵션으로 주방 slimline 등을 설치해서 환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주방 특화 유상 옵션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수납과 사용이 편리한 유리도어 상부 플랩장과 상부장 조명, 수입 하드웨어와 벽부형 고급 액세서리가 주방에 멋을 더합니다. 네, 또 넓게 쓰는 광폭 사각 싱크 볼, 독립형 후드와 아일랜드에는 슬라이딩 무선 충전 콘센트까지 하나의 유상 옵션으로 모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유상 가전 옵션으로 빌트인 3구 인덕션과 빌트인 식기세척기, 13인치 스마트 주방 TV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광파 오븐은 확장 시에 제공해 드립니다.
네, 주방 옆으로는 발코니 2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세탁 수전이 설치되고요. 확장 시 제공되는 2단 시스템 선반에는 세탁 용품들을 올려두실 수 있습니다. 습기가 차기 쉬운 공간이지만 외부와 통하는 창이 있어서 환기와 통풍이 쉽다는 점 꼭 체크해 주세요.
네, 이번에는 온 가족이 함께하는 거실입니다. 4bay 구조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넓은 창이 전면에 자리하고 있어서 사계절 색다른 view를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네, 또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막힘없이 탁 트인 view를 즐기실 수 있고요. 공기청정 시스템 유상 옵션으로 환기가 어려운 날에도 상쾌한 실내 공기질을 유지할 수 있겠네요.
중소형 타입이지만 더 넓게 보이는 비밀, 바로 천장에 있는데요. 우물천장이 깊은 공간감을 더해드립니다. 이 우물천장에는 직간접 조명과 함께 아트 월과 복도 단천장 조명으로 거실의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는 조명 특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 한쪽 벽면에는 아트 월이 시공되는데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대형 아트 월 타일과 시트 판넬 벽마감으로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보다 입체적이고 고급스러운 거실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 바닥은 침실과 마찬가지로 광폭 강마루 바닥재 유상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터치로 컨트롤하는 다기능 홈 오토메이션 10인치 통합 월 패드가 보다 편리하고 스마트한 생활을 앞당겨줍니다.
네, 이번에는 침실 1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포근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아주 프라이빗한 공간인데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건강까지 생각했습니다. 바닥은 광폭 강마루 유상 옵션으로 바꿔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전면에는 넓은 발코니가 있어서 아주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겠는데요. 확장 시 제공되는 전동 빨래 건조대에서 간단히 빨래를 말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침실 안쪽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또 하나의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침실 1 대형 드레스룸인데요. 마치 명품 편집샵 느낌의 벽판넬 조명형 시스템 가구를 설치해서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하고요. 사계절 의류뿐만 아니라 모자와 가방, 그리고 소품까지도 정리해 두실 수 있습니다. 보관만큼 중요한 옷 관리를 위해서 드레스룸 제습기를 유상 옵션으로 준비하고 있는데요. 동문건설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선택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바로 부부욕실입니다. 세면대 공간과 샤워부스로 구분되어 있고 샤워부스 안에는 수납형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됩니다. 사계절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욕실 바닥 난방이 시공되고 확장 시에는 전자비데가 제공됩니다. 천장에는 제습, 온풍, 바디드라이 기능이 있는 복합 환풍기를 유상 옵션으로 설치해 볼 수 있겠습니다. 효율적인 동선과 확실한 수납으로 삶의 여유를 높이는 공간을 원하신다면 74 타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산역 3차 동문 디 이스트 센트럴 74㎡타입 소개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